자, 이 부를 좀 시작을 하면은 이 부에서는 요 문제를 풀어줄게. 킬러였던 문제들인데, 자, 일단은 이 범위에서 요 이차 함수에 이번엔 최대값과 최소값을 다 골라줘야 돼. 그거의 합을 지티라고 하자, 이거야. 음. 자, 그럼 이 이차 함수는 일단 그림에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죠? 가운데가 이티가 딱 될 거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t에서부터 t 플러스 삼이 이렇게 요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움직일 텐데, 그럼 먼저 이제 최소값과 최대값을 관찰을 하는데, 자, 이 상황에서는 이게 최소, 최대고 이게 최소야. 그지? 그럼 그거의 합을 지티라고 하자 그랬기 때문에, 자, 요거하고 요걸 더하면 돼. 야, 근데 여기서 어쨌든 이 함수의 최대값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 최대값이 언제 변하는지 봐야 되는데, 자, 봐봐. 최소값은 요 구간이 여기를 이제 가운데 대칭축을 넘는 순간에 최소값은 요거로 바뀌지만, 이게 넘어간 요 직후에서는 최대값은 여기거든. 그럼 좀 더 넘어가도 최대값이 여기거든. 그러다가 이제 이 최대값이 언제 바뀌냐면 요 구간의 길이가 정확하게 일치할 때, 자, 이때 최대값이 가장 작아졌을 때가 되면서 이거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최대값이 요걸로 바뀌겠지. 그러니까 니네가 그려야 되는 그림은 이제 몇 개가 되냐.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이티가 있으면 여기가 t 플러스 삼이고, 아이고, t고 t 플러스 삼이 돼서 넘어간 직후. 이해돼? 그러니까 요 간격이 더 길 때, 요 간격보다. 그 다음에는 이티가 여기 있으면 t가 여기 있고 t 플러스 삼이 여기 있어서 요 간격이 더 길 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다가 이제 이 그러면 이 구간을 완전히 다 넘어버릴 수도 있을 텐데, 이런 상황은 이 문제에서 안 생겨. 왜 그러냐면 t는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이티가 t보다 작을 일이 생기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잘라버리면 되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지티는 최대값과 최소값 합인데, 여기가 최대, 여기가 최소니까 이때는 에프티 더하기 에프의 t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이 함수가. 자, 여기서는 이게 최대, 이게 최소가 되기 때문에 에프티 더하기 에프이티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티가 이게 최소, 이게 최대이기 때문에 에프티 더하기 에프의 t 플러스 삼이 될 텐데, 그럼 범위를 니네가 잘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요 범위는 쉽지. 이티가 t 플러스 삼보다 크면 돼.
크거나 같으면 돼. 그럼 t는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러니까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자, 얘가 되고 함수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간격이 더 커야 돼. 요 간격이 요거에서 요걸 빼면 t고 요 간격은 요거에서 요걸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인데 이게 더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럼 이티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t가 이분의 삼보단 크거나 같아야 되고, 자, 여기서 이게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삼보단 작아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범위는 이번에는 뭐 확인할 필요도 없이 t가 얘는 이번 이분의 삼보단 작을 거고 영보단 크거나 같겠지. 자, 이렇게 세 개의 범위에서 지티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티의 식을 한번 써보면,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게 에프티, 에프티 플러스 삼, 에프이티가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에프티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에프티는 여기다 대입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사티제곱 더하기 십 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티제곱 더하기 십 티야. 자, 에프의 t 플러스 삼 계산해보면 여기다 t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에 t 플러스 삼 더하기 십 티야. 자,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구 빼기 사 티제곱 빼기 십이 티 플러스 십 티야. 그럼 마이너스 삼 티제곱 마이너스 육 티 아, 어려워. 더하기 십 티 더하기 구야. 그럼 마이너스 삼 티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구야. 어, 요렇게 될 것이고, 자, 에프 이 티까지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에프 이 티는 어, 사 티제곱 마이너스 팔 티제곱 더하기 십 티야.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티제곱 더하기 십 티야. 자, 요렇게까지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진짜로 지티라는 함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지티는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티 더하기 에프티 플러스 삼이야. 이 두 개 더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 육 티제곱 십사 티 더하기 구야. 자, 그 다음에 이제 t가 이분의 삼보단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자, 에프티랑 에프 이 티를 더하면 되니까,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칠 티제곱 플러스 이십 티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에프티하고 에프 이 티를 더하면 되니까 이게 아니지, 그지? 요때 그림이, 잠깐만, 요때 그림이 아, 에프티 플러스 삼하고 이 티를 더해야 돼. 아까 지워져서 그래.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칠 티제곱 십사 티 더하기 구야. 자, 요게 영에서 t가 이분의 삼 사이에 있을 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 문제 전반전이 끝났고, 너네 이제 뭐 해야 되냐?
요 함수를 이제 그리셔야 돼요. 그게 좀 이제 까다로울 텐데 그려봅시다. 자, 경계가 이제 영과 이분의 삼과 삼이다. 자, 이렇게 되죠. 요쯤에서 내가 x축을 이렇게 딱 잡아볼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영하고 이분의 삼 사이에선 얘를 그려야 되는데, 자, 얘는 대칭축이 얼마냐면은 일이야. 그럼 일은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이 여기쯤 있을 거야, 그지? 여기쯤 있을 텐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지? 그럼 일일 때 함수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칠 더하기 십사 더하기 구니까 칠 더하기 구가 돼서 십육이야. 그러니까 십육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이 지금 구니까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가지 않을까. 자, 여기가 구고 십육이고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겠지. 그럼 이분의 삼 대입하면 얼마가 되는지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곱하기 사분의 구 더하기 십사 곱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구. 아, 계산해봐. 근데 요랬을 때는 그냥 차라리 대입해야 될 게 지금 두 개니까 니네가 좋아하는 완전 제곱식 한번 해보면 돼. 그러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일 어, 플러스 십육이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칠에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십육. 여기다 이분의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칠에 어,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은 이분의 일이 되지. 그럼 사분의 칠 더하기 십육이 되지. 그러면 사분의 칠 더하기 육십사가 되지. 그럼 사분의 아, 마이너스 칠 더하기 육십삼이 되지. 그럼 오십칠인가? 응. 그렇게 되겠지. 그럼 사분의 오십칠하고 요 구하고 비교를 해보면 구는 사분의 삼십육이니까 자, 요게 더 커. 그래서 얘가 요렇게 내려가서 여기가 얼마냐면 일단 사분의 오십칠이 된다. 자, 이렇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이번엔 두 번째 함수를 그려야지, 그지? 아직, 아직 멀었어. 두 번째 함수는 얘를 그려야 되는데, 자, 얘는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아이고, 그러니까 대칭축이, 아, 요것도 완전 제곱식 바꿔 그냥. 마이너스 칠에 힘드니까 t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 티 더하기 반의 제곱 사십구분의 백 플러스 칠분의 백. 자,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마이너스 칠에 t 마이너스 칠분의 십의 제곱 더하기 칠분의 백. 자, 이렇게 일단 될 거고요.
맞지? 어, 맞아. 자, 이렇게 될 거고 이제 칠분의 십하고 이분의 삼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십사분의 자, 얘가 이십이고 십사분의 이십일이기 때문에 어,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얘는 대칭축이 지금 왼쪽에 있었던 거야. 요거보다. 얘보다. 원래. 그러니까 요렇게 봐봐. 요렇게 생기겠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만날 거거든 확실하게. 그럼 여기서 대칭축이 원래 이쪽에 있었으니까 올라가다가 요렇게 내려가겠지. 이해가 돼? 자, 그러다가 이제 삼하고 접합 지점이 어딘지 보면 되는데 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칠 곱하기 삼, 삼, 구 더하기 육십 마이너스 육십삼 더하기 육십. 그럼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 좀 많이 밑으로 요렇게 내려가겠지. 그치? 되니? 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함수를 보면은 마지막 함수를 보면은 자, 얘를 그려야 되는데 어, 얘도 이제 대칭축을 확인을 해보면 어, 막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사가 대칭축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칠이 대칭축이야. 아, 그러니까 육분의 칠이 대칭축이야. 미안. 육분의 칠이 대칭축인데 요거는 삼보다 확실히 훨씬 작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대칭축이 원래 어, 삼보다 확실히 작고 얘가 일보다 살짝 큰 거니까 요런 식으로 있었겠지 원래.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는 거의 가파르게 이렇게 내려가게 될 겁니다. 거의 직선처럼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지. 그지? 어. 자, 그래서 이제 아직 안 끝났고 이제 니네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얘하고의 교점을 봐야 돼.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 그럼 그게 이제 네 점에서 만날 때가 언제인지. 그럼 당연히 접할 때하고 특이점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맞고 기울기가 이렇게 생긴 직선이기 때문에 어? 특이점은 지금 언제냐면 당연히 요 점이에요. 요 점이 특이점이고 지금 얘랑 접할 수는 없으니까 자, 얘랑 접하는 상황에 어, A 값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그걸 한번 찾아보면은 자, 보세요. 지티. 야, 요 그래프가 지금 어디 있어? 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티 제곱 더하기 십사 티 더하기 구하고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a하고 자, 연립을 해보시고 그럼 칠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a 마이너스 구는 영. 자, 이렇게 될 거고 판별식 써보면 팔십일 빼기 칠에 a 마이너스 구, 얘가 영. 팔십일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육십삼이 영. 육십삼 넣으면 사, 구, 백사십사. 칠 에이가 백사십사. 그럼 a가 칠분의 백사십사. 아, 그러니까 얘랑 접할 때가 칠분의 백사십사야, a가. 그 다음에 얘랑 또 접할 수도 있잖아. 어. 그래서 얘랑 접할 때를 한번 찾아보는 거지 또. 그러니까 이번엔 얘하고 마이너스 칠 티 제곱 더하기 이십 티하고 사 티 플러스 a하고 접한다고 놓으면, 자, 칠 티 제곱 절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a는 영. 판별식 써봐. 팔, 팔에 육십사 빼기 칠 에이. 야, 나 여기 마이너스 사 티지. 어, 이상하다 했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 티 이렇게 돼서 판별식 쓰면은 백사십사 마이너스 칠 에이가 영이지. 어? 그랬더니 여기서도 a가 지금 얼마가 나오냐면 칠분의 백사십사가 나와. 얘하고도. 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사인 접선이잖아. 그럼 얘하고 얘하고도 접하고 얘하고도 동시에 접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은 내가 그림을 좀만 더 극단적으로 그려주면은, 자, 여기서 어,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돼서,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일 때 요렇게 접한다라는 거야. 요렇게 동시에. 아이씨, 요렇게 돼? 그러면 이때 a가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 두 점에서 만나지. 야, 그러다가 그 사이를 이제 들어가면 이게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 것 같처럼 보이니? 네 개의 점이지, 그지? 근데 네 개의 점에서 만날 때를 구하라 그랬잖아. 음. 그러면 경계, 마지막 경계는 요때가 경계겠지, 요때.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날 때. 요 점이 얼마냐면 이분의 삼, 사분의 오십칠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마지막에 어, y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에다 대입했을 때 그때 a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대입을 해주면 사분의 오십칠은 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라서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고, 따라서 a는 육 플러스 사분의 오십칠이고, 그럼 사분의 이십사 더하기 오십칠이고, 오십칠에서 이십사 더하면 일이고 일 올라가면 팔십일이지, 사분의. 그래서 요때 경계가 a는 사분의 팔십일이 된다. 그래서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사분의 팔십일보단 크고 a가 사분의 백, 아, 칠분의 백사십사보다 작을 때가 답이 돼서 결국은 요거 요거 두 개 더하라는 거지. 백사십사랑 팔십일을 더하면 오고, 이고, 이고, 이백이십오가 된다.